전기차 시대가 오고 있다? 아니요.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2차 전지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단순한 부품이 아닙니다. 전기차, 에너지 저장 장치, 스마트폰까지 세상의 모든 기기를 움직이는 심장이죠. 글로벌 수요는 급증 중입니다. 기술력 있는 2차 전지 기업들은 지금이 도약의 기회입니다. 2차 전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성장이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이 한 문장에 집중해 보시죠. 애플도 포기한 애플카를 삼성이 만든다고요. 처음 들으면 허무맹랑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나씩 들여다보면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흐름이 감춰져 있습니다. 그 중심엔 다름 아닌 이재용 회장이 있죠. 그가 움직이면 단순한 시범 사업이 아닌 삼성의 미래 로드맵이 시작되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2024년 이재용 회장이 무려 10년 만에 중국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가 방문한 대상이에요. 반도체도 아니고 스마트폰 협력 업체도 아닙니다. 바로 전기차 산업의 상징적인 기업들 BYD와 샤오미였습니다. 특히 샤오미는 스마트폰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면서 그야말로 업계의 기적이라 불릴 만큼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2023년 8월 샤오미는 정부로부터 전기차 사업 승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단 7개월 후 2024년 3월 30일 SU7이라는 모델을 세상에 공개합니다. 이건 전기차 시장에서도 드문 속도였습니다. 샤오미는 핵심 기술이 없었습니다. 자율주행도 배터리 셀 생산 기술도 직접 보유하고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들은 기술을 가진 파트너들과 협업을 통해서 단시간 내에 제품을 완성시켰습니다. 이른바 조립형 기술 생태계였죠. 기술력이 아니라 협업 역량으로 제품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을 통해 샤오미는 2025년 35만 대 생산 목표를 세웠고, 놀랍게도 내수 수요만으로 충분해서 수출은 2027년 이후로 미룬다는 계획까지 세워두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건 단순한 전기차 생산이 아니라 생태계 주도권을 빠르게 확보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샤오미의 진짜 무서운 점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들은 SU7을 시작으로 전기차 기술을 기반 삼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센서, AI 칩, 배터리, 모빌리티 시스템 등 전기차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술이 고스란히 로봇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초창기 휴머노이드는 전기차보다도 높은 가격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주요 기업들의 초기 모델 가격은 전기차 대비 약 3배 수준으로 잡고 있어요. 다시 말해 판매가 시작되면 매출이 몇 배씩 늘어나는 구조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재용 회장은 이 시장의 가능성을 누구보다 빠르게 간파했고 그래서 샤오미를 직접 찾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 역시 샤오미식 조립형 전략을 본격적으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다만 삼성은 단순히 따라가는 데서 끝나지 않았어요. 샤오미는 속도와 효율을 강조했다면 삼성은 품질과 플랫폼, 이런 확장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드웨어는 이미 인수해둔 하만이 주도를 하고 조립과 생산은 외부 협력사와 연계해서 빠르게 진행하고 있죠. 여기에 AI, 반도체, 배터리 같은 고부가가치 기술은 삼성전자가 직접 커버합니다. 이 삼박자가 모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스마트폰 혹은 이동형 AI 플랫폼이 탄생하는 겁니다. 즉 삼성카는 자동차의 형태를 띤 차세대 디바이스이며 곧 삼성 휴머노이드의 핵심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의 중심에는 2016년 이재용 회장이 직접 M&A를 단행한 기업 하만이 있습니다. 당시 10조에 달하는 인수금액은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무리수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2025년 최근의 하만은 영업이익 1조 3천억 원이라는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하며 이재용의 경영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카오디오 기업이 아니에요. 자율주행, 스마트카, 휴머노이드, 그리고 AI 음성 인터페이스까지 모두 연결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이 와중에 블룸버그는 삼성전자가 소노스를 3조 원 규모로 인수할 것이란 보도를 내놓습니다. 소노스는 미국 프리미엄 홈 오디오 브랜드로 하만과 결합 시 생태계가 스마트카와 스마트홈, 로봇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다시 말해 하만 플러스 소노스는 삼성의 인터페이스 플랫폼 완성이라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 지점에서 시장은 또 한 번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반응의 중심에 있던 종목이 바로 아남전자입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이 종목은 사실상 하만에 독점 납품하는 유일한 국내 파트너인데요. 하만의 시스템, 회로기판, 전자 모듈 등을 납품하면서 전략적 협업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카의 휴머노이드 시스템이 하만 중심으로 구축될 가능성이 높아질수록 아남전자 역시 함께 조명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2024년 초부터 아남전자의 주가는 뚜렷한 상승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고 주요 커뮤니티와 리서치 리포트에서도 언급되며 단기 급등에 성공했습니다. 눈치 빠른 자금이 먼저 움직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남전자는 이미 시장에서 어느 정도 노출이 된 상태라는 것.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올랐다고 생각하면서 손을 놓는 시점인 거죠. 그런데 진짜 기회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재용 회장의 큰 그림은 아직 절반밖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가 끝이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과 휴머노이드 시장으로 넘어가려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다음 스텝에서 주목해야 할 건 아남전자처럼 삼성과 직접 연결되면서도 아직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배터리, 센서, AI 인터페이스, 로봇, 액추에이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조용히 준비 중인 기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삼성은 대형 M&A를 한 번에 공개하지 않고 단계적으로 실행하는 경우가 많기에 이 그림 속에서 다음 수혜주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종목이 될 것입니다. 시장은 항상 조용한 상태에서 움직입니다. 하만을 인수할 때도 대부분이 의심을 했고요. 아남전자가 오를 때도 소수만 주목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 다음 종목이 등장할 차례가 된 거죠. 애플도 포기한 애플카를 삼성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는 이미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샤오미의 기적을 보고 따라가기 시작한 삼성, 하만과 소노스를 중심으로 휴머노이드 삼성카 플랫폼을 구축하고 전기차에서 휴머노이드로 영역을 확장하는 이 거대한 그림 속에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흐름을 미리 보고 움직였고 그 결과는 아남전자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하나의 종목이 조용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여러분은 지금 이 흐름 속에서 다음 주자를 찾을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우리는 아직 삼성카도 삼성 휴머노이드도 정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시점에 서 있습니다. 그 말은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이고 이재용이 다음 카드를 꺼내기 전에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시장은 조용할 때 진짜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그 기회, 그 종목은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에서는 이 종목 이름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유는 늘 말씀드렸듯이 기관들의 매집, 그리고 풀리지 않은 정보라서 그렇습니다. 수많은 정보를 조합해야 겨우 답이 나오기 때문에 매수도 타점을 잡고 해야 되고 절대 한 번에 많은 돈이 몰려서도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매수 가격과 시점, 그리고 금액까지 전부 다 다르게 설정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저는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 이 종목의 자료와 정보, 매수 가격과 시점, 매수 금액까지 전부 직접 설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신 뒤 간단한 설문조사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문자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문자로 종목에 대한 정보가 남으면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들이 돈을 받고 종목을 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절대로 문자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그 점 꼭 유의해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단순히 주가가 오르내리는 걸 보는 시점이 아닙니다. 정보 격차, 선점, 타이밍, 이 세 가지가 모든 걸 결정짓는 시기입니다. 놓치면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히든 3정 관련 종목은 단순한 급등 테마가 아닙니다. 실제로 해당 기술이 상용화되면 미래 시대를 걸어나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히 주식 수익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류 전체의 발전과 직결된 기술이기 때문에 정부, 재단, 국제기구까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런 대형 흐름의 시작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두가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것이다. 여러분은 그 전에 움직이셔야 합니다. 유작가였습니다.